우리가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사랑이십니다. 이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셨, 나타났습니까? 그렇지요. 십자가에서 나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이 사랑은 약하고 병들고 절망 가운데 죽어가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로 나타납니다. 베데스다 못가에 삼십팔 년 동안이나 누워있던 병자를 찾아가신 예수님의 사랑과 같습니다. 이 맥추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예수님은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찾는 것이 일반적인데, 예루살렘 성전 대신에 병자들로 가득 찬 베데스다 못가를 찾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병들어 죽어가는 그 한 사람, 오랜 병 가운데 절망 가운데 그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죄 가운데 죽을 운명에 처했던 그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서 명절에 가장 소외된 그 자리에 찾아가신 것입니다. 몸도 살리고 영혼도 살리기 위해서 아무도 찾지 않는 그곳을 찾아가신 것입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찾지 않으셨다면 그 병자는 곧 죽었을 것입니다. 특히 죄 때문에 병이 걸렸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찾아가시지 않으셨다면 죄 사함도 받지 못하고 몸도 죽고 영혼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런 사랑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찾아오시는 예수님, 아무도 찾지 않고 소외되고 병든 나를 찾아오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찾아오실 뿐만 아니라 오랜 병도 고치시고 죄 사함의 은총도 베푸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이 일이 예수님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이 일은 오히려 사람들에게 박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과 같습니다. 십육 절에 그 일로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안식일에 그러한 일을 하신다고 해서 그를 박해하였다.
어찌 사람들이 이렇게 악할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셨는데 축하하지는 못할 망정 이것이 안식일법을 어기는 일을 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박해한 것입니다. 여기서 박해하다는 헬라어 디오코는 사냥개를 앞세워서 범죄자를 추적하고 그를 끝까지 집요하게 물고 늘어져 괴롭힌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범죄자인 양 몰아대고 쏘아붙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범법자로 만든 이 안식일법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으로 주신 그 안식일법이 아니지요. 이 안식일법은 사람의 전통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이 십계명 안식일법을 생활에 적용한 일종의 사회법이었습니다. 이 사람의 안식일법에 의하면 안식일에는 병도 고칠 수 없고 또 병자가 누운 자리도 걷어서 옮길 수가 없었습니다. 물건을 이 자리에서 저 자리로 옮기는 것이 일이라 해서 금했던 것이지요. 졸지에 예수님께서 범법자로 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에 그러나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병든 사람을 고치는 일은 아버지 하나님의 일이고 예수님도 똑같이 하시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날이 안식일이든 안식일이 아니든 죽어가는 사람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예수님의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더욱이 안식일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누리는 것이 본래의 뜻 아닙니까? 그러기에 안식일에 병든 사람 고쳐서 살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창세 이후로 해오신 가장 소중한 일이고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이 일을 귀하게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사람의 법에 물들어 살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더 몰아붙입니다. 이제는 죽이려고까지 합니다. 왜냐하면 십팔 절에 그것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범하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자기 아버지라고 불러서 자기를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놓으시기 때문이다.
이해가 되시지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만든 안식일법을 어긴 것도 큰 죄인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다는 것은 신성모독에 해당한다고 생각했고, 신성모독의 죄는 사형에 처해지는 중한 죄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법에 묶여서 영적인 진리를 모르는 사람들의 무지가 안타까울 뿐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온전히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그 첫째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고, 둘째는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이 세상에서 그대로 하신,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사람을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병든 사람을 고치고 죄인을 사하시는 모든 생명사역을 예수님은 목숨 걸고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가 하신 일을 그대로 하심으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시려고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예수님께서 다 그대로 이 땅에서 하시는 그게 목적인데 더 크고 놀라운 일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일이 무엇입니까? 이십일 절입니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살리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큰 일이라는 것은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치신 일, 이보다 더 큰 일은, 일은 죽은 사람도 살리시고 죽을 영혼을 구원하여 영생을 얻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영생을 얻게 하시는 일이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하시는 일 가운데 가장 큰 일이고 놀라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죽은 사람을 살리는 일만큼 죽을 사람을 심판하는 일도 동일한 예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살리시는 일이 주된 일이신 일인데 여기에는 또 심판하는 일도 주님께서 동일하게 행하신다는 거예요. 이십이 절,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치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이것은 우리 사람들에게 주시는 경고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 받는 가장 큰 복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십니다. 그것은 심판과 구원이라는 큰 일 가운데 예수님을 믿지 않은 사람은 모두 심판받지만 예수님을 믿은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간다는 사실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무엇을 가지고 있다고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받지 않는다고요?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에서 무엇으로 옮겨갔다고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아멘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가장 큰 일은 우리를 살리시는 일입니다. 몸을 살리시는 것뿐만 아니라 죽을 영혼 구원하시는 것이 가장 큰 일입니다. 이 위대한 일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믿고 주님을 영접하기만 하면 값없이 거저주시는 구원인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기 때문에 여전히 죽음에 머물러 있을 수밖에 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살아서도 참된 생명을 알지 못하고 죽어서도 영원한 죽음의 상태에 머물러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심판이 있어요. 예수를 믿지 않는 자에게는 심판이 따른다. 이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십칠 절, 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인자는 메시아를 말하지요. 이 말에 놀라지 말아라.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은 이 세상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있고 심판에 따라 영원한 생명의 부활을 얻기도 하고 반대로 영원한 심판, 정죄를 받아서 영원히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는 그런 사망의 골짜기가 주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선포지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일이요 그 뒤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셨지만 그 이후에 심판이 있다는 것. 그리고 이 심판에서 살고 죽는 것은 전적으로 이 세상에서 우리가 얼마나 선한 일을 했는지 아니면 악한 일을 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것이 무엇이고 악한 일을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넘어서서 영생을 얻게 되는 선한 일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착하게 살고 있습니까? 반대로 영원한 형벌에 떨어지는 악한 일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악합니까? 이것은 다른 사람을 구제하고 보살피고 섬기는 그런 착한 일을 넘어서 있는 일입니다. 또 다른 사람을 박해하고 악한 말과 거짓되고 폭력을 행하는 일과도 다른 차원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영생으로 이끌어가는 선한 일은 무엇이고 영생을 얻지 못하게 하는 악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것이 가장 선한 일이고 예수를 믿지 않는 것이 가장 악한 일이라고 성경은 전합니다. 성경 말씀 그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큰 이적을 행하신 다음 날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셨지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호수를 건너 찾아왔습니다. 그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나를 찾은 것은 표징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빵을 먹고 배가 불렀기 때문이다. 너희는 썩어 없어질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지 말고 영생에 이르도록 남아있을 양식을 얻으려고 일하여라.
아멘.
다시 말하면 너희가 나를 이 먼 곳까지 찾아온 것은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 야, 이제는 먹고 살 걱정 없겠다. 예수님 믿으면 먹고 살 걱정 없겠다. 그래서 나를 찾아왔겠지만 이 세상에서 너희가 일한다면 먹고 마시는 일보다 영생에 이르는 일을 하면서 살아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시 묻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됩니까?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이에요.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이다. 말합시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하나님께서 보내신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무엇이 하나님의 일이라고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이것이 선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는 가장 선한 일은 배고픈 사람 먹이는 일이 아니라 예수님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주님으로 영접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을 참되게 믿으면 그 안에 예수님의 영이 거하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선한 일을 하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사랑과 기쁨과 화평에 속한 일들, 오래 참음과 자비와 선한 행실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에 예수님을 닮은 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따라오는 것이지, 가장 좋은 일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세상에 악한 영이 쉽게 들어와서 방탕과 음란과 욕설과 거짓말과 탐욕에 찌든 삶을 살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죽음 이후에 있을 심판을 맞을 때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가는 것은 오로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고 고백하는 것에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읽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생명을 이미 가지고 있고 정죄 이르는 심판을 받지 않고 죽음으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심판을 이기고 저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그 영광스러운 모습입니다. 우리가 그날에 그 영광스러운 모습의 모습을 나타낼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그 그림을 보여주셨어요. 이십오 절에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죽어서 천국 가지요. 또 예수님 다시 오는 날 무덤에서 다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내가 죽었을 때 천국 문 앞에 떡 섰을 때 예수님의 음성이 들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가 나를 주로 믿느냐 믿지 않느냐, 이 한 말씀. 그때 나는 예수님 믿는, 예수님 믿습니다. 아무 의도 없고 공로도 없지만 주님께서 저의 주님이 되셔서 저의 죄를 사하시고 저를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이미 믿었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백하면 그래, 알고 있다. 이 오른쪽으로 영생하도록 왕노릇하며 살 이 자리에 참여하거라. 또 공중에서 주, 주님 재림하실 때 저는 이날이 지금 내 살아있을 때 왔으면 좋겠어요. 저희 어머니도 간절한 소원입니다. 주님 저 살아있을 때 재림하여 주십시오. 공중에서 주님 만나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은 다 부활해서 영생이나 영벌이나 심판을 받는데 우리는 이미 예수님께 주신 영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영벌에 떨어질 그 사람들 앞에서 주님 이름 찬양하면서 공중에서 주님 만나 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영광스러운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가 반드시 기억할 것은 예수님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다 이런 구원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도 마귀 자식으로 지옥 백성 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주보다 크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인간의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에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도 많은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려고 단 한 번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두 번째로는 죄와는 상관없이 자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나타나셔서 구원하실 것입니다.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 모든 사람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자기 몸을 제물로 바치셨고 이후에 예수님의 구원을 바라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셔서 구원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심판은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이 있어요. 예수님을 믿은 우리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이미 옮겨갔지만 여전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일에 우리는 마음 아파하면서 예수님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특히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죽는다면 심판을 받고 천국에 가지 못할 것인데 지금 살아있을 때 예수님 전해서 예수님 믿고 살게 하는 것에 전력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화가 전해집니다. 빅터 프랭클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이 사람은 정신과 의사인데 이 차 세계대전 때 독일군에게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악명 높은 아우슈비츠 수용소로 끌려갔습니다. 유대인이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며칠 동안 열차 속에서 짐짝 취급받으면서 실려가고 있었습니다. 도착을 해서 내리니까 독일군 장교 하나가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손바닥으로 괴고 서 있었습니다. 이런 자세지요. 그런데 이 사람, 이 독일군 장교가 그 유대인 포로가 한 사람씩 내릴 때마다 손가락으로 오른쪽, 왼쪽을 가르치고 있었습니다. 그 손가락의 방향에 따라 기차에 내린 사람들은 오른쪽으로 가거나 왼쪽으로 가야 됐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오른쪽으로 간 사람들은 그날 가스실에서 다 죽었고 왼쪽으로 간 사람들은 살아남았습니다. 그 장교의 그 손가락의 방향이 사람의 운명을 좌우한 것입니다. 그래서 프랭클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쪽 혹은 저쪽을 가르치는, 가르치는 단순한 동작에 의해서 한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 얼마나 불평, 불공평하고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닌가. 그런데 마지막 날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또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에 이 단순한 동작이 실제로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것은 결코 불공정한 일이 아닙니다. 그 장교가 한 것 같은 불공평한 일이 아닙니다.
심판석에, 그날 심판석에 앉으신 분은 그런 낯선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가 원하는 대로 오른쪽 왼쪽을 가리키는 것 같지만, 그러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예수님이 마음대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있습니다. 삼십 절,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라고 하라고 하시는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올바르다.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기 때문이다. 곧 예수님은 인간적으로 자기 마음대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이 세상에 살면서 스스로 결정한 운명대로 오른쪽 왼쪽을 가리키실 뿐입니다. 이 세상 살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었으면 오른쪽으로, 믿지 않았으면 왼쪽으로 가라고 지시할 것입니다. 아무도 그것을 놓고 불공평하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믿어도 내가 믿은 것이고 안 믿어도 내가 안 믿은 것입니다. 그래서 영생을 얻은 것도 내가 믿어 얻은 것이고 영생을 거부한 것도 내가 안 믿어 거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때가 아직 낮임에 빛이 있을 동안에 빛을 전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세상에 빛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는 이미 영생을 가진 자로서 아직 영생을 갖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 영생의 복음을 전할 사명이 있습니다. 이것이 선한 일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사람을 살리는 일입니다. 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우리 가족과 이웃과 온 세계에 하나님의 큰 구원의 은혜가 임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